농사일이 맞지 않는 이용객들은 이곳에서 미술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농사일을 하지 않더라도 평화로운 농장에서 작품의
준비해야 되는 분들도 함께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조금 처음 시작하느라고 번역도 늦고 출간이 조금 늦었는데 금년에는 연내에 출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타임 같습니다.
이거? 이거? 골랐어? 응.
지금 갤럭시 서비스로 넷플릭스로 활동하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해야 되는 상황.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시작됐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메르스나 사스 생각을 나와주시면 그때만 해도 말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코로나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하는 질문이 나왔는데 우리 모두 알다시피 이게 뭐 백신이나 쉽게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떤 질병관리청 중앙인사위원회 위원장님도 백신이 나오더라도 2000년 대응 완전 종식은 어려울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또 버킷이라는 영국의 명문의 강의자도 코로나19는 완전 종식이 불가능한 바이러스가 될 것이다. 우리 HIV 바이러스나 독감 바이러스도 그냥 알아서 살겠구나, 그렇게 될 거라고. 이 백신이나 바이러스 문제에 가장 관심이 많으셨던 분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회장입니다. 이분이 엄청난 돈을 기부해서 백신 연구에 투자를 오랫동안 해오셨는데 이분 말씀도 200만 명 더 사망하고 나서 2021년 이후에 것 같다라고 말씀을 않다 이야기가 암울한 전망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또 이 질병이 계속 되더라도 우리 사람은 하고 또 소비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전망하면서 내년을 내다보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 우리나라의 세계의 소비 트렌드가 변화할 것인가 하는 것을 전망하는 작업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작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많은 논의들이 나왔습니다. 소위 언택트하게, 지금 저희도 이렇게 언택트하게 멀리 떨어져서 인터넷
갤럭시 S21을 살 때 놓치면 후회할 이야기.
딸, 전화기가 고장났나 봐. 영상이 자꾸 끊겨. 또? 데이터 다 써서 그래.
침울하고 책이 나와서 뭐 코로나 대예책 이런 책이었는데 뭔가 좀 밝은 분위기를 전달하자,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분위기를 삼자, 이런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책은 그에 비해 주제하는 색깔들이 또 조금씩 있어요. 새벽, 여명의 책입니다. 저희 공저자 중에 디자인 전공하신 이한 교수가 매년 색깔 전달을 보고 저도 오늘 처음 나왔는데 아주 예쁘고 멋진 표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시점에서 우리 전 국민이 기다리고 있는 게 백신이 전 국민이 아니라 전 세계가 기다리고 있는데 백신의 어원이 소입니다. 소. 그 제너가 그 종두법 처음 발생을 해낼 때 그 종두법이라고 백신의 개념을 창안했다면 소의 해인데 그 소가 의미하는 백신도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카우보이 히어로로 10가지 키워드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N, Coming of Vnomics입니다. 매년 키워드를 만들면 여러 가지 토론을 거쳐서 10가지 주목할 키워드를 찾아내고 그것을 만들어서 되도록이면 재밌는 게 앞에 가도록 이 정도 배려를 했어요. 키워드를 단연 첫 번째로 놓고 작성을 하고 만든 키워드인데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가 하는 것을 조금 정리하는, 이렇게 좀 부여잡는 별이 같은 그래서 브이노믹스라는 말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경제라는 뜻인데, 네, 단지 바이러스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연 V자로 회복을 할까? 이런 생각도 많고, 또 언택트 언택트 하는데 이 언택트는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까? 베리에이션을 보일까? 또는 우리 코로나 때문에 서로 중요한 가치관, 비전을 가지고 이 코로나 사태를 헤쳐나가야 하나 하는 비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V, 여러 가지 V를 뜻하는 의미를 함축적으로 저희가 합쳐서 첫 번째, 할 것인가? 우리가 이제 경제가 이렇게 뚝 떨어졌다가 V자는 바로 다 급반등을 합니다. 그래서 V자 회복을 보인다 하는 글을 쓰는데요. 실제로 우리 실물 경제 V자 반등을 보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고 있고 제 생각도 마찬가지인데 형편
열알기와 제가 연암 박지원을 만나서 10년 전에 제 인생과 그리고 제 삶의 비전을 바꾸는 그런 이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연암과 열알기와의 만남을 통해서 제가 이런 이제 이런 각도에서 제가 하는 건데, 한 가지로 키우고 제가 정당과 정치의 나이가 10년 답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하다가 제가 이제 세계관, 사유, 인체, 뭐 정파 모든 면에서 너무너무 다릅니다. 예, 정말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안 웃으시네요. <laughs> 유머를 한 건데, 예, 그냥 마음 놓고 웃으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동일하다고 보면 관계가 조금 빈곤해져요. 똑같은 사람이 두 명의 천재가 이루어집니다. 그거보다는 아주 다른 두 명의 천재가 노론이라는 시대죠. 그 당시는 노론 일당 독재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색당파라고 하는 건 그 전부터 이렇게 이합집산을 하다가 이 시대에 와서는 이제 노론으로 다 이제 통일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야에 남인이 있었습니다. 노론도 너무 비대해지니까 노론 안에 여러 가지 이제 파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연암은 이 노론 명문가 집안의 출신이고, 다산은 남인, 재야 남인 집안의 출신으로 이제 서울 사대문 안에 함께 살았던 거죠. 그런데 이 두 분이 이제 이렇게 크로스가 됩니다. 연암은 이렇게 이제 천재에다가 노론 명문가 출신의 또 뛰어난 문장을 어렸을 때부터 썼는데도 과거를 포기합니다. 그런데 남인 출신인 다산은 정말 과거 공부를 열심히 해서 또 마침 정조시대라 정조의 탕평책에 힘입어서 관료의 길을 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연암은 10대 이후 프리랜서의 길을 가고 다산은 관료로 이제 승승장구를 하게 됩니다. 요게 정조가 살아있는 1800년까지. 그러니까 1800년까지 다산은 승승장구했고 연암은 프리랜서에다가 뭐 아주 미간말주를 이렇게 전전했죠. 이게 이제 극명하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연암은 권력의 중심에서 계속 원심력을 가지고 벗어났고, 다산은 권력의 중심을 향해서 구심력을 가지고 계속 향해 달려갔던 거예요. 달려가다가 이제 1800년에 정조가 죽으면서 모든 게 이제 와해되고 풍비박산이 난 거죠. 이것만 해도 굉장히 신기한 인생 이야기라고 끝까지 들어오다가 하고 능력이 제가 이렇게 그리고 이 연암은 나중에 연암은 나중에 연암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을 다 깨고 있는 이제 그런 현장입니다. 그거를 이제 찾아보고 싶어서 이 그림을 준비했는데, 이렇게 비교를 하면 연암이 훨씬 더 그 개성이 돋보이고, 다산도 연암에 견주어서 그 아주 돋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연암은 이렇게 명문가 집안의 천재로 태어났는데 왜 과거를 스스로 거부하고 작화했을까요? 이게 사실 풀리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당쟁이 너무 심해서 그렇다. 당쟁은 어느 시대나 심했고 사대부는 원래 이런 정치 분위기에 가서 정치를 펼치는 게 사대부예요. 그러니까 그건 핑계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단서를 찾으면 과거 제도가 너무 타락해서 우리가 영조 정조 시대는 대단한 아주 좋은 시대라고 생각이 되지만 양반의 숫자가 너무 늘어났기 때문에 실제로 과거 제도는 정말 엉망진창이었어요. 그래서 창경원에서 이렇게 시험을 보면 시험 한 사람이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 명이 대기를 하고 심지어 대리시험자까지 동반하고 그 창경원 안에 들어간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문을 열면 한 10,000명 이상이 막 우르르 가면서 그래서 이제 막 짓밟히고 막 뭐 이게 뭐 깨지고 이렇게 해서 그런 걸 그냥 겪고 나서 그냥 내가 살아서 돌아온 것만 해도 너무 풍성하다. 내가 다시는 그런 곳을 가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연암한테는 참으로 좋은 기회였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암의 삶과 연암이 이후에 보여준 행로를 보면 연암은 어떤 격식을 따르는 걸 가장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규격화되고 제도화되는 거, 이런 데 들어가는 걸 아주 극렬하게 싫어하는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 과거를 봐서 내가 출세를 하겠다는 생각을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체적으로 나온 것 중에 하나는 우울증을 앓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우울증은 지금은 되게 익숙한 병인데 조선시대에는 우울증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연암은 워낙 천재여서 이런 병도 굉장히 특이하게 앓은 것 같아요. 우울증은 기본적으로 자기로부터의 소외에서 오는 거예요. 소외는 자본주의 하에서 시작이 되지 그 이전엔 자기와의 아주 행복한 화해 속에서 다 살았습니다. 이거를 이제 루카치라고 하는 이제 서양의 철학자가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늘의 별을 보고 길을 찾던 시대는 복되도다. 그러니까 하늘의 별을 보면 삶의 길을 찾을 수 있었던 시대에는 소외가 없습니다. 가난하고 굶주리고 병들어 죽을 수는 있어도 자기로부터 소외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하늘의 별을 보고 이제 길을 찾을 수 없어요. 별자리, 아, 삶이 너무 답답해. 별자리를 봐야겠다. 이러신 분 없으시죠? 별자리 운세는 보시죠. 네. 그러니까 자연과 교감하는 이 계층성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자신이 가장 낯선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현대인은 기본적으로 우울증을 앓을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먹고 살기가 힘들고 굉장히 생존 때문에 이제 좌충우돌 할 때는 사실 우울증이 발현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 고독과 소외는 생존에 의해서, 생존의 역동성에 의해서 이게 잠재워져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IMF 이후에 금융자본주의가 이제 부각이 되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부 자체에 대한 욕망을 향해 달려가게 되면 그러면 이제 자기로부터의 소외가 완벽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사실 지난 10년 동안 우리 사회에는 우울증 환자가 너무나 많아졌죠. 이게 바로 말로는 경제 문제 때문이라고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자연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자기와 화해되지 않는 이 실존적 조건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연암은 왜 이런 시대에 우울증을 앓았을까요? 이것도 거식증과 불면증을 동반하는 것이었어요. 네. 근데 요즘 우울증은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현대인들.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병도 참 이기적으로 앓습니다. 현대인들의 신경증과 식태도를 보면 예전에 바보라고 하는 이런 광인은 없어요. 바보 아시죠? 이렇게 머리에 꼭 꽂고 이렇게 동네 애들하고 놀아주고 누가 뭐라고 해도 다 받아주는 이런 정말 그 자연 그 자체였는데 지금 신경증이나 불안 증세는 너무너무 완강하게 자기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우울증에 걸려도 거식증은 아니신 것 같아요. 다식증, 야식증, 많이 먹고 우울해하세요. 네. 그리고 불면증은 맞아. 근데 연암은 먹을 수 없고 잘 수 없는 이런 병에 걸렸어요. 그 연암의 초상이 여기 나오면 좋은데 연암의 초상을 보다시피 굉장히 지식인답지 않게 비만이죠. 비만. 예. 그리고 조선시대에 저런 영양 상태는 참 좀 곤란합니다. <laughs> 그리고 프리랜서고 집도 가난하고 청렴한 게 이 집안의 그 트렌드였거든요. 굉장히 뚱뚱하시죠? 예, 체질적으로 굉장히 이제 그 비만이셨던 거예요. 그리고 눈매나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소박해요. 이런 일화가 있어요. 연암이 인생 후반기에 부인도 돌아가시고 형수님도 돌아가셔갖고 생계를 유지할 수가 없어서 생계형 관직에 하는데 군수가 됐는데 그 소리가 관아에서 너무 그래서 그 관아에 들러붙어 살던 귀인이 절망을 합니다. 이거 진짜 리얼 100%입니다. 빗소리를 듣고 확 양수가 너무 네. 그런 사실은 나중에 청년기에 우울증에 걸렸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너무 제가 이제 감동적인 것은 우울증에 걸렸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이제 뭐 명예가 중요한 청년이니까 뭐 명예나 명예를 우리는 지금 딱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아프면 병원에 가서 약물 치료를 받거나 나를 빨리 고쳐달라고 얘기하죠. 우울증은 생리적인 질병이면서 사실은 삶의 관계가 가져오는 질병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암은 저작거리를 나갑니다. 근데 어떻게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작거리에 나가서 소위 지금 철학적 개념으로 하면 타자들과 접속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신선이 되겠다고 100살이 되도록 떠도는 바람의 사나이, 또 평생 동안 이야기 연습만 한 노인이 있어요. 미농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그 사람이 노래를 이야기 구술만 하는, 그러면서 70세가 되도록 이렇게 산 노인이 있어요. 이런 분. 또 이제 이런 10대 지금 청년이 노인들을 만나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건달들, 뭐 어깨들, 이런 양반 신분으로서는 만날 수 없는 이런 타자들과 만나서 친구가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연암의 우정의 철학이 시작되는 지점이거든요. 예. 사실 우울증을 치료하는 게 시작입니다. 왜 우울한가? 내가 소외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나로부터 소외가 일어났는데 내가 나와 친하지 않은데 타인과 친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들은 타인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를 학교에서건 회사에서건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 윤리적 태도를 배운 바가 없고 가르쳐주지도 않죠. 예전에는 학교를 왜 가냐? 친구 만나러 가는 게 1차였잖아요. 친구 만나러 그 다음에 선생님을 보고 이제 또 지식을 좀 탐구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은 학교에 가서 친구를 만난다 이런 생각을 거의 안 해요. 그래서 대학생들도 예, 정말로 제가 아는 어떤 대학생은 1학년을 다니다가 휴학을 되는데 이게 너무 충격적이에요. 1년 동안 학교에 가서 1년 내내 혼자서 정신을 차려요. 이게 너무 대단하고 제가 그 창의성이 큰 아이들이 많이 충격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이 교육 시스템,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워야 되는 뭔가 하는 거, 내가 바로.